안 돼? 반대로, 반대로.
반대요.
어, 반대로.
이쪽 반대요.
<laughs>
안 좀 해.
안 돼?
어.
아빠가 해줘?
아.
어, 해주세요, 해.
다 해주세요.
알았어. 됐다.
엄마, 어제 아빠, 아빠.
어.
어제 출발해.
어디가?
이게 더 돼.
<laughs>
이거 엄마.
지우가 밀어줘.
아, 근데 너 탄다?
어. 이게, 지우야, 그게 좀 높다. 낮춰줄게, 아빠가. 됐다.
괜찮아. 엄마, 여기, 여기.
밀어줘, 지우가. 아유. 엄마, 아버지, <laughs> 끄는 거 봐. <laughs> 밀어줘, 지우가. 야, 저 끝까지 밀어줘야지. 어? <laughs> 성우 밀어줘야지.
엄마.
어.
밀어줘.
<laughs>